딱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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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할까 한번 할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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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할까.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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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누가 이길지 한번 보자. 보자 보자 보자. Oh yeah. <laughs> 어디 갔어? 안 쓴 거. 있다 있다. I have another one. Don't worry, don't worry. This joke. Okay, okay, okay. You lose, okay? <laughs>
아, 그지 같은 것들.
야, 우리 아이템 갖고 싸우지 말자, 인간적으로.
그러니까 인간적으로 나눠 먹고 또 나눠 먹고 그래야지.
그러니까 딴 데 가서 먹고 오세요.
다 쪼개 먹어놓고 지들이 다 먹어놓고.
네가 들고 있는 총 내가 쏜 거야.
야, 이건 주자, 그냥 그러면.
어,
이건 줄게.
없어!
먹었어? 먹었어?
내 총 없어!
저 새끼가 먹었어.
아, 쟤네 들고 있어!
나 아니야, 난 아니야, 난 아니라고, 난 아니라고.
야, 슈미보!
쟤, 쉬운 거야.
내 총 내놓으라고 개새끼야. 진짜 죽여버린다.
야, 죽이자, 죽이자, 가 죽이자.
그래? 쟤 죽여?
아, 진짜.
내 생각에 창원싸 먹은 것 같은데? 아닌가?
야, 네가 먹었지, 이창원. 이창원, 네가 먹었지.
아니, 나 먹었으면 캐릭터 주머니에 그거 있잖아. 총이 없잖아. 없잖아, 나.
아, 슈미보. 아, 내놔, 내 거. 저 새끼.
에이.
안 해.
Why, why?
내가 왜 해.
Oh, thanks. Oh, really thanks, man.
야, 나 누구보다 충신인 거
Thank you.
Oh, oh.
알면서 그래.
Thank you.
I love you.
뭐야? 얘 핵 아니야?
양시지, 양시지, I love you.
아, 나 flare 하나 있는데 지금 아예 쏠까?
Sa'yo, sa'yo, sa'yo.
I love you. 양시지, I love you.
나가서. 아, 그래?
나도 하나 줘.
Oh, oh, 오케이.
그럼 잠깐만. 아,
아,
그래.
<laughs> 이게 뭐야?
내 친구.
하고.
What?
gnomic 나빴어.
내가 아무것도 안 했어, 나.
gnomic 나빴어. gnomic 나빴어.
야, 내가 뭐 했는데?
gnomic이 내 친구 나가게 만들었어.
야, <laughs> 내가 뭐 했는데? 내가 뭐 했는데?
gnomic 때문에, 와, 양시진, 오케이, 기억한다.
양시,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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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!
자, 중에 유물 나밖에 없다고 한 거 누구지?
아, 나니? 뭐야?
중에 유물 나밖에 없다고?
뭐야?
아니, 왜 쏴? 아, 왜 쏘냐고. 그냥 그렇다고.
뭐야? 파파야 먹어, 파파야 있어.
먹었어, 먹었어. 야, 아로마, 나 손절각 보는데, 아로마, 나 쐈어, 방금. 야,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?
야, 4분 남았으니까 나 빨리 저 유물 먹고 와야 될 것 같은데.
상원님, 남자면 나가지 마세요.
나 언더월드 갔다 갈게.
씨발 진짜 농담.
gnomic.
아, 왜?
gnomic.
왜?
이미 나 미안한데.
유물보다 더 약한 유물이 있어, 지금.
어?
특창원이 남자 아님.
뭐? 잠깐 뭐라고?
유물보다 더 약한 유물이 있다고.
특창원이 취향 포니.
안 돼, 안 돼. 더 이상 나 이미지 나빠질 수 없어. 난 이미지 더 이상 나빠질 수 없어.
씨발 진짜.
유물보다 더 약한 유물이 있다고?
적배님 누가
우리, 아니, 그걸로, 무전으로 말하자. 우리 무전 채널 따로 할래? 하나? 아, 이거 진짜 100% 무조건 배신 당해. 이거 탈출이 3명밖에 못 하는데.
아, 저는 손절하지 않는 이미지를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.
아니, 우린 손절을 안 하지만 무전 채널은 따로 하자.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, 나는.
무던 채널만 따라하자고.
우리가 먼저 하진 않지만 걔네가 먼저 할 수도 있는 거야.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인정하지, 솔직히 이거는.
그렇죠. 그렇죠. 바보처럼 당할 수는 없죠.
그치, 그치. 50번? 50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오케이. 지환이한테 가. 지환이한테 비밀로 할까? 지환이 약간 좀 그래.
창원이랑 슈이보가, 야, 총소리.
아, 나 언더월드 그 위에 죽었어.
아, 이제 개구라야.
저 구라야, 저 구라야. 저 개구라야, 개구라.
구라야, 아니야.
개구라야.
진짜야.
구라야, 구라야.
뛰어내린다, 뛰어내린다. 선생님, 선생님.
야, 우리 막스 다 들렸어, 다 들렸어, 다 들렸어.
언니, 언니, 언니.
야, 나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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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손절 안 해. 우리 손절 아니야. 우리 팀이야.
쏜다.
창원이 진짜.
아니라고, 아니라고, 나 아니라고.
이번 판 세계 키워드 말해. 이번 판 세계 키워드 말해. 이번 판 세계 키워드 말해.
결속, 신뢰, 협동.
어딨어?
야, 믹서, 믹서. 오케이, 오케이, 알았어, 알았어. 결속, 신뢰, 협동. 야, 창원이 샷건 내려.
나 죽었다 살아났어.
창원이 샷건 내려, 샷건 내려.
샷건 아니야, 이거 장난이야, 이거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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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가세요. 제 겁니다. 가세요. 조용히 다가오지 마세요. 아니, <laughs> 잠깐만. 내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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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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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따구로 할 거야. 야, 그따구로 할 거야?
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.
야, 그따구로 할 거야?
아, 미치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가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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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세요. 아, 미치겠네.
야, 야, 똑바로 가.
야, 가지세요. 아니, 너무하다.
야, 야, 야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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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손 들게, 손 들게요.
말 잘 들어라. 어, 말 잘 들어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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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야, 앉아. Sit down, sit down.
네.
<laughs> 오케이, 알았어. 야, 가.
아, 미치겠네, 진짜.
따라갈게.
아, 미치겠네. 오케이.
야, 내 샷건을, 샷건을.
지환아, 지환아, 도끼 내려놔. 지환아, 도끼 내려놔. 도끼 내려놔. 도끼 내려놓고.
야, 야.
우리 일단 헤어지자. 우리 일단 찢어지자.
헤어지자, 그래, 헤어지자, 헤어지자.
그래?
왜?
아니 그냥 진지하게 궁금해져서.
야, 야, 너 슈미보 좋아하지?
진지하게 궁금해졌다.
너 그럴 줄 알았어.
미친.
야,
<laughs>
너,
님도 알고 있잖아요, 저 게이란 거.
야.
야, 너, 나쁜 기지.
나쁜 기집애.
집에라니.
넌, 씨. 오늘만 팀인 거야.
아, 못하면 여기서 뭐 손절해.
<laughs>
아니야, 지환이.
개필 필 nice.
야, 장전 개빨라, 장전 개빨라. 어?
형, 나 관전 돌렸어. 나 관전 돌렸어요.
아니야, 둘 다 죽었어.
아, 저 형 아니구나.
둘 다 죽었어? 야, 얘들 죽었으면 색 좀 봐봐, 색 좀 봐봐봐.
스웩 새끼. 스웩만 써.
장전할 때 착착 한다니까?
너무 빨라, 너무 빨라. 오, 너무 빨라.
와, 나루토야? 근데 아무도 못 죽여.
아니, 그냥 실력이 병신인데 스웩을 쓰네. 와.
뭐야, 씨발. 우사인
시전 속도도 개빠르네. 파파야 시전 속도.
맞아, 캐릭터 신이방랑 똑같은 거 실화냐? <laughs> 옷도 똑같은데?
아니야, 바지가 달라. 바지랑 신발이 달라.
아, 오케이, 오케이.
클립 따라.
아, 따고 있 중이잖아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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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와, 어퍼컷 초당
Hello guys, nice to meet you. I want good play. Thank you.
Hello guys, <laughs> nice to meet you.
<laughs> 지환, shut up.
아, 좋은데 왜? Hello guys.
He is suck.
Hello guys, nice to meet you. Thank you guys. <laughs>
Gnomic, I kill you.
오케이. 영어 기초 대화인 줄.
슈미보 개 때린다 진짜로.
Hello. Hey, nice to meet you. 오. Nice to meet you. <laughs> 아, 올령님 오졌다. <laughs> 아, 개웃.
So bad, bad, bad idea. Battle Royale is bad idea. Fucking Jesus.
아, 5명 끼면 안 돼.
SOS야.
네, SOS야.
우리 정말 재밌었어. 왜 갑자기 배그처럼 패치된지 모르겠는데 난 너가 다시 돌아왔으면 좋겠어.
아, 미안해.
야, 이런
야, 너한테 그러는 거 아니야 지금?
아니, 자꾸 나 따라와가지고.
SOS야. 우리 다시 꼭 만나길 바라자. 바랄게.
다시 꼭 만나자.
자, 모두 한마디씩 하세요. 야, 대학
Jumping, jumping.
Everybody jumping, 다 같이 뛰어 뛰어 jumping jumping.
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게.
Everybody SOS 존맛게임 됐다. S.
이게 뭐야?
아, 이에요?